안녕하세요. AUTOsound21입니다. 저희는 아우디 2008년식 A6 차량의 광 AUX 인터페이스를 순정 CD changer 뒤로 장착한 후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 장착하는 컨셉은 광 AUX를 생성하여 4개의 AUX를 생성하며 AUX 1으로는 블루투스를 작업해 블루투스로 음악을 들을 수 있도록 하였고, 또한 AUX 2로는 어떠한 스마트폰이든지 사용할 수 있도록 3.5 파이로 사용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. 이렇게 사용하시면 3.5 파이로는 엠넷이나 멜론, 소리바다 등 검색 엔진에서 바로 다운받아 음악도 들으실 수 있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동영상 유튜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2008년식 A6 차량의 블루투스 음악 듣기, 그리고 블루투스 장착, 그리고 3.5 파이로 어떤 스마트폰이든지 음악 듣기 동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